연봉에 퇴직금을 포함하여 연봉 계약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연봉에 퇴직금을 포함하는 방식은 예를 들어 연봉 사천만 원을 계약하고 사천만 원의 십삼분의 일을 매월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십삼으로 나누는 이유는 연봉 사천만 원 중 매년 한 달치는 퇴직금으로 적립해두고 퇴직 시 지급하겠다는 거죠. 어, 연봉을 부풀리기 위한 꼼수여서 좀 빡치기는 하지만 법률적으로 이런 연봉제 계약이 가능하긴 합니다. 어떤 같은 회사는 연봉계약서에 사 대 보험 사업자 납입분까지 포함하여 연봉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으니 연봉계약 하실 때 반드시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어이 사장, 신사답게 행동해. 말씀드린 방식이 연봉의 한 달치를 적립해뒀다가 퇴직 시 지급하는 반면 월급에 미리 퇴직금을 포함해 매달 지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노동자와 사용자가 서로 동의하에 계약하는 경우도 있고 노동자 모르게 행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려운 말로 퇴직금 분할약정이라고 합니다. 퇴직금 분할약정은 법 위반이기 때문에 노사가 약정을 하던 말던 무효입니다. 그럼 사용자가 월급에 포함시켜 지급한 퇴직금은 어떻게 되느냐? 이 돈이 실제 퇴직금인지 아니면은 사용자가 퇴직금 지급을 회피하려고 급여명세서상 이름만 퇴직금으로 정한 것인지에 따라 판단이 달라집니다. 실제 사업주가 퇴직금을 지급한 것으로 판단되면 사용자가 매월 임금에 포함하여 지급한 퇴직금은 아무런 근거 없이 받은 돈, 즉 부당이득이기 때문에 노동자는 이를 반환하여야 하고 사업주는 법정 퇴직금에 맞는 금액을 계산해서 다시 지급해야 합니다. 근데 원래 줘야 될 임금인데 사업주가 괜히 퇴직금 주기 싫어서 급여명세서만 퇴직금으로 처리했다고 판단되면 아무런 근거 없이 받은 돈이 아니죠. 원래 받아야 될 임금이니까요. 부당이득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노동자는 퇴직금 명목의 돈을 반환할 의무가 없습니다. 많은 노동자들이 회사를 지나치게 믿는 나머지 연봉계약서를 포함하여 각종 계약서들을 잘 읽지도 않고 곧바로 서명부터 합니다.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어떤 계약서든 내 서명이 들어가면 돌이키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사기, 강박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사업주가 사심이 들이대면서 너 나랑 밥 먹을래 사인할래? 너 나랑 사귈래 사인할래? 너 나랑 죽을래 사인할래? 이 정도 돼야 무효로 돌릴 수 있습니다. 너 나랑 밥 먹을래 사인할래? 그러니 항상 계약서 작성하실 때 반드시 꼼꼼히 읽어보시고 당장 서명하기 어려우면 좀 더 자세히 읽어보고 서명하겠다고 말씀하시고 도저히 서명할 수 없는 내용이다 하시면 수정 요청하시면 됩니다. 자, 복습. 사업주가 계약서에서 밑장을 빼려 한다. 그럼 우리 뭐라 한다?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꼭 서명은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